안녕하세요. 동포세계 김용필입니다. 네, 오늘은 칠월 일일 네, 토요일입니다. 어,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또 하반기가 어, 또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첫날이기도 합니다. 어, 또 주말인데요. 어, 여러분들도 즐거운 주말 보내기를 또 바라겠습니다. 어, 지난 유월 이십팔일 네, 통계청이 이런 발표를 했습니다. 어, 우리나라 이 대한민국의 인구가 지난 한 해 십이만 삼천칠백구십오 명이 감소를 했다. 그래서 매달 일만 명꼴로 인구 감소가 이루어지고 있다. 네, 인구 감소 문제가 심각하다고 하지만은 이렇게 이 수치로 또 제시를 하니까요, 더 이 피부로 어, 와닿는데요. 어, 대한민국 인구가 매달 한 만 명씩 이렇게 줄어들고 있다는 소식입니다. 그러니까 이 특단의 이런 조치가 없으면은 인구 감소가 어, 더 빠른 속도로 이 줄어들 수 있다. 뭐 이런 또 경고성 이 통계청의 또 보도 내용이기도 합니다. 어, 그래서 지금 인구 정책에 대한 관심 무엇보다 커지고 있는데요. 결국 이렇게 인구를 유지를 하기 위해서는 뭐 출산율을 높이는 방법이겠죠. 어, 그러나 이 출산율을 높이기 위해서 지난 한 이십여 년 동안 이백조 원 훨씬 넘게 이 큰 비용을 들였지만은, 예, 크게 이 증가하지 않고 계속해서 이 감소 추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는 출산율을 높인다는 것은 그렇게 쉽지만은 않은 그런 일인 것 같습니다. 결국은 외부에서 이렇게 사람을 들이고 와서 그래서 인구를 계속 유지해 나가야 된다. 뭐 결국은 그게 가장 현실적인 방안이죠. 어, 그러다 보니까 외국인 정책이라든가 또 이민 정책 뭐 이런 게 한국 사회에서 계속해서 큰 관심으로, 어, 이렇게 높아지고 있는 그런 분위기입니다. 어, 최근에 이 아시아경제 지난 유월 이십구일자입니다. 외국인 정책 쏟아내는 법무부 인구 공백 해결 방안 되나, 이런 제목으로, 어, 이렇게 기사를 냈는데요. 어, 그 기사를 보니까 이런 내용입니다. 어, 법무부가, 어, 최근, 그러니까 유월 이십일이 이제 세계인의 날이죠. 이 세계인의 날을 맞이해서 이 법무부가 이 주무부서가 돼서 지정한 날인데, 그때 뭐 다양한 뭐 다문화 행사, 외국인 관련 행사가 이제 전국적으로, 어, 펼쳐지게 되-, 되죠. 그러면서 외국인 정책도 그때 새로운 이 비전도 제시하고 어떤 정책도 제시하고 뭐 그런 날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그 날을 기점으로 해서 이렇게 외국인 정책과 관련 내용, 법무부가 이 발표한 내용들을 보니까 상당히 많다는 겁니다. 한 뭐 아시아 위-, 경제 신문에서 분석해 보니까 근 한두 달 사이에 한 아홉 건의 외국인 정책을 이렇게 쏟아냈다, 이런 보도입니다.
어, 이걸 보면서, 어, 그래서 그동안에 외국인 정책과 관련돼서 어떤 내용을 법무부가 주안점을 두고 이렇게 내놓았는지, 그러면 일목요연하게 좀 정리해서 그냥 말씀을 드리면은 또 이렇게 시청해 주신 분들에게 좀 참조가 되고, 어, 또, 어, 한국의 외국인 관련 정책, 또 외국인 정책이지만은 여기에도 동포 정책도 어느 정도 또 결부되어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. 그래서 어떤 분위기로 이렇게 흘러가고 있는지 또 이해하는데 예, 참조할 수 있을 거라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어, 그래서, 어, 제가 일 부, 이 부로 나누어서, 어, 최근에 이 법무부가 내온 외국인 정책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그걸 좀 정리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. 어, 말씀드리기 앞서 제 옆에 이 광고를 하나 이렇게 좀 같이 내보내고 있는데요. 어, 서울 이화병원, 네, 제가 앞서서 몇 차례 소개, 뉴스로 전해드린 바가 있습니다. 이 서울 이화병원이 저희 동포세계하고도 또 이렇게 협력관계를 맺어서, 어, 또, 어, 이렇게 방송을 보시고 또 서울 이화병원을 찾는 분들에게는 뭐 친절하게 또 이렇게 여러 상담도 해주고요. 또 진료도 해주겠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특별히 소개를 해드립니다. 이 관절 척추가 이제 전문 치료병원인데요. 내과 이 건강검진, 어, 이것도 실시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왕 이 병원을 이용할 것 같으면은 이 서울 이화병원을, 어, 이용해 주십사 하는 안내 말씀드립니다. 어, 서울 이화병원이지만은 서울에 위치하지 않고요. 인천 주안동에 위치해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, 어, 서울하고 인천을 연결하는 이런 지하철 일 호선 보면은, 어, 주안역이 있죠. 거기서 좀 가깝습니다. 그래서 인천 주안동에 위치해 있는 이 서울 이화병원. 어, 그리고, 어, 특별히 이 중국 동포들을 위한 이 전문 상담 창구를 마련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 진료 상담이 예약 전화번호가 공삼이에 이삼삼 구구팔팔인데요. 특히 중국 동포, 특히 한국말을 잘 못하시는 중국어로 이 통화가 좀, 어, 좀 더 자유로우신 분들은 이 공일공 구일팔구 팔공팔육 이 번호로 전화를 하시면은 더 친절하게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받을 수 있을 거라고, 어, 생각이 듭니다. 네, 그래서 이 서울 이화병원, 네, 어, 여러분들에게 좀 이렇게, 예, 안내를 해드립니다. 어, 아무래도 이렇게 서로 협력하는 그런 관계에 있는 곳을 여러분들이 많이 이용해 주시면은 또 서로, 어, 도움이 되겠죠. 그래서 그런 취지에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린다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. 자, 그러면은, 어, 외국인 정책, 이 그동안 법무부가 내놓은 어떤 정책이 있는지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먼저요, 인천국제공항 내 어떻게 보면 외국인 들어온 첫 그 관문이라고 볼 수가 있죠. 이 출입국 심사 환경을 에, 대폭 개선을 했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외국인들이 빠르고 편리하게 입국 심사를 받을 수 있도록 했다. 그리고 혼잡한 시간대에는 심사관을 추가 배치를 해서 신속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렇게 한다 이거고요. 그리고 입국 심사가 빨리 끝난 이 국민 심사장, 내국인을 대상으로 하는 이 심사장은 빨리 이렇게 끝나면은 외국인 전용으로, 외국인용으로 이렇게 전환을 해서 배치를 한다는 것이죠. 그리고 이 전산 시스템의 그 속도도 개선을 했다는 거고요. 그리고 칠월 삼일부터는 무사증 입국이 가능한 국가 이 국적자라든가 전자 여행 허가 이용 이런 것도 편의도 이 개선을 했다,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. 이 전자 여행 허가, 네, 요와 관련돼서 유효기간이 기존에는 이 년이었는데요. 이 삼 년으로 확대했다는 그런 내용도 있습니다. 어, 두 번째는 외국인 근로자와 관련된 내용입니다. 네, 오래 기간 동안 일을 해서 검증된 외국인이 이 숙련 인력이 되었을 경우 계속 일을 할 수 있도록 하겠다, 이런 내용입니다. 이 법무부가 지난 유월 이십오일 이 보도 자료인데요. 그러니까 인력 수급이 시급한 농어촌, 또 산업, 또 대학 현장에서 검증된 우수 인재들을 적극적으로 유치할 수 있도록, 어, 환경을 손을 봤다는 것입니다. 아, 외국인 계절 근로자 볼까요? 어, 기존의 체류 자격이 오 개월이었는데요. 이 팔 개월로 한 번 더 이 삼 개월 이렇게 연장받을 수 있도록 했다는 거고요. 그 오랫동안 단순 업무 일을 해서 숙련된, 어, 외국인 근로자 이 체류 자격을 저는 바꾸는 그 전환 근무 시간, 그것도 기존에는 오 년이었는데 이제는 사 년으로 이 단축을 했다는 것입니다. 어, 그리고 기업이 규모에 관계없이 숙련 기능 인력을 이렇게 고용할 수 있는 그 인원도 확대를 했다는 건데요. 어, 최대 여덟 명까지 가능했었던 거를 이제는 내국인 고용 인원의 이십 퍼센트 범위 내로 확대를 했다, 이거죠. 그러니까 최대 여덟 명인데 그 이상도 이제는 고용할 수 있게 됐다, 이런 내용이고요. 이 뿌리 산업이라든가 농축어업, 이 비수도권, 이 제-, 지방에 있는 이 제조업체 같은 경우는 이 내국인 고용 인원의 이 삼십 퍼센트 수준까지 외국 인력을 고용할 수 있다. 이 숙련 외국 인력을 얘기를 합니다. 아, 이렇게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.
어, 그러면서 이 법무부는 이 단순 노무일로 이 한국에 온 외국인 근로자들이 이제 숙련 인력이 됐을 경우에 이 전문 이 숙련 인력으로 체류 자격을 변경을 해서, 어, 더 출국하지 않고 일을 할 수 있도록 하는데, 그 인원도 이 대폭 이 확대를 했다는 것입니다. 뭐 올해 칠월까지는 그 인력을 이 오천 명으로 잡았는데요. 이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최근 국가재정전략회의에서 윤석열 대통령에게 이렇게 보고를 했습니다. 이 숙련 기능 인력이 그동안의 총 할당 인력이 지난해 같은 경우는 이천 명이었지만은 올해는 삼만 명으로 그 이상으로 대폭 확대할 것이다. 네, 지난해는 이천 명 정도만 단순 노무에서 숙련 인력으로 이렇게 바꿔줬지만은 올해는 삼만 명이니까요. 한 열다섯 배 정도 더 대폭 인원을 확대한 거죠. 그만큼 이제는 외국 인력도 많이 필요한 부분도 있고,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인구 감소 시대에 이제는 외국 인력에 어쨌든 국내에 계속해서 체류해서 어쨌든 한국에 정착해 살 수 있는 그런 환경으로 이렇게 바뀌어가고 있다는 것을 느끼게 하는 그런 뉴스가 아닌가 생각합니다. 다음은 유학생과 관련 내용도 있습니다. 이 비자제도 개선을 해서 이 지방대학교에 재학 중인 유학생들에게 특별히 그 지역사회에 정착해 살 수 있는 여건을 더 만들어 주겠다, 이런 내용인데요. 유월 이십삼일 법무부 보도자료입니다. 먼저 이 지방대학의 유학생 이 재정 능력을 그 심사 기준을 완화했다는 내용입니다. 보통 유학생 같은 경우는 한국에 유학 오기 위해서 학위과정 같은 경우는 보증금 이천만 원이 필요하고요. 어학연수 같은 경우는 한 천만 원 정도의 보증금, 그러니까 이, 어, 자기 통장에 그 정도의 에, 돈이 들어 있어야만이 에, 한국에서 유학생활을 할 수가 있었죠. 그러나 이 지방대학 같은 경우는 이 학위과정은, 어, 천육백만 원, 그리고 어학연수생 같은 경우는 팔백만 원으로 이렇게 재정 능력을, 어, 소폭 이렇게 좀 하향, 어, 이렇게 조정을 했다, 이런 내용입니다. 어, 그리고 유학생들, 어, 이 아르바이트를 할 수가 있죠. 이 시간제 취업이라고 해서요. 그래서 그 시간과 범위도 확대를 했다는 내용이 있고, 또 유학생이 예, 출국하지 않고 국내에서 취업 활동을 할 수 있도록 이 진로를 탐색할 수 있는 그런 기회도 제공을 해준다. 그래서 어떻게 하냐? 이 아르바이트 같은 경우는, 어, 현재 허용된 시간이 일주일에 이십 시간이었는데 이십오 시간으로 이 다섯 시간을 더 늘려줬다는 것이죠.
그리고 또 학업 성적이라든가 한국어 능력이 우수할 경우는, 어, 추가로 다섯 시간을 더 늘려주셔서 일주일에 삼십 시간까지 이렇게, 어, 취업 활동을 할 수 있도록, 아르바이트를 할 수 있도록 한다. 아마 이렇게 함으로써 이 구인난을 겪고 있는 이 소상공인들의 어떤 이 어려움을 해결해주는, 어, 그런 계기로 삼으려고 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. 어, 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. 어, 내가 대학에서 공부하고 있는 이 전문 분야, 전문 지식, 또 전문 기술, 이걸 통해서 그 필요로 하는 회사에 들어가서 인턴으로 취업 활동을 할 수 있게 하는 것을 또 허용을 해준다. 그래서 아마 이 졸업 후에는 그 회사에서 전문 인력으로 계속 이제 취업할 수 있도록 또 이렇게 해주겠다, 뭐 그런 거겠죠. 어, 그래서, 어, 이렇게 유학생과 관련된 정책 이렇게 바뀌고 있다는 거고요. 이 유학생의 한국어 능력 입증 방식도요, 이 한국어 능력 시험, 그러니까 토픽이라고 하죠. 그거 외에도 법무부에서 시행하고 있는 이 사회통합 프로그램, 그 이수 성적, 그 다음에 이 세종학당의 이 한국어, 어, 이 능력 평가, 이것도 저는, 어, 인정을 해준다, 이런 내용이 있고, 어, 그리고 이 한국에 이 단순 노무 인력으로 들어와 있지만은 내가 좀 더 이 전문 기술을 쌓기 위해서, 어, 대학에 들어가고 싶다. 그러면은, 예, 그런 학업도 같이 병행할 수 있도록 허용을 해준다, 이런 내용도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이렇게 비전문 취업 비자로 들어왔지만은, 어, 나중에 이제는 전문 인력, 숙련 인력으로 체류 자격을 이 다시 칠 이거로 변경할 때 아마 좀 도움이 될 수 있도록, 어, 또 이렇게 하겠다는 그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. 네, 어쨌든 이렇게 국내에 들어와 있는 외국인 유학생, 외국인 노동자에 대한 어떤 국내에서의 계속 체류할 수 있는 환경 여건을 만들어가는데 이 법무부가 외국인 정책을, 어, 이렇게 내놓고 있다는 그런 분위기를 읽을 수가 있습니다. 아, 또 하나의 특징은 뭐냐가 있냐면 국익기여자, 네, 체류 자격 결정 때 충분히 반영을 한다, 이런 내용도 있습니다. 아, 지난 유월 십육일 법무부가 이런 내용의 보도자료를 냈습니다. 그러니까 테러 위험이 있는 외국인을 검거하는 데에, 아, 이렇게, 에, 도움을 주었던 외국인 A씨와 그 배우자와 이 자녀들의 이 체류 연장을 허가를 해줬다. 아주 이례적으로 이 법무부가 그 보도자료로, 어, 이렇게 알렸는데요. 그러면서 이 한동훈 장관이 이와 비슷한 경우, 이런 사례가 있을 경우 외국인의 체류 자격을 결정을 할 때에 그런 기여한 사실을 이렇게 충분히 반영을 할 수 있도록 하겠다. 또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.
어, 그래서 외국인의 전반적인 체류 정책이 한국의 국익에 또 대한민국의 안정에 이 기여한 외국인에게는 체류 자격을 부여해 주는 데 있어서 인센티브 제도를 이렇게 적용을 한다. 뭐 이런 의도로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. 그래서 뭐 이런 거는 아무래도 이제는 외국인이 많이 들어오게 되고, 어, 이렇게 입국을 또 문호를 개방을 하게 되면은 또 이제 거기에 따른 또 불법 체류자도 많이 생길 수 있고, 그 사회적 안전망도 많이 또 위협을 받을 수가 있죠. 어, 그래서 아마 이런 부분을 좀 최소화시키기 위해서 사전 예방을 위해서 또 역시 국익 기여자에게, 에, 그런 외국인에게 체류, 어, 자격 부여를 할 때 인센티브제를 부여하는 뭐 이런 제도도, 어, 이렇게 적극적으로 시행을 하는 그런 분위기를 볼 수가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일단은 일 부까지 여러분들에게 좀 말씀을 드렸고요. 또 이 부에 이어서 계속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 내용을 보시고 여러분들이 좀 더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거나 좀 궁금한 내용이 있으면은 여러분들이, 어, 뭐 저희 댓글로, 어, 또 이렇게 남겨주시거나 저희 카카오톡 아이디로 남겨주시면, 어, 제가 또 거기에 성실하게 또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저희 뭐 유튜브 방송 여러분들 뭐 많이 애청해 주시고 있어서 감사한데요. 어, 볼 때 좋아요 또 구독 신청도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는 동포세계신문 대표 편집장 김용필이었습니다.